안녕하세요. 서울365mc병원에서 우리 반쪽이 분들이 지방흡입 후에 식단관리를 도와드릴 영양사 장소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방흡입 후에 수술 효과를 한 120% 더 높이기 위해서 식단 관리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지방의 개수는 줄었지만은 영양의 불균형이라던가 좀 폭식으로 식습관이 이렇게 안 좋게 계속 반복이 되면 지방세포 부피는 계속 늘어나면서 요요가 다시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식이영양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영양상담이 3번 참여 가능하신데요. 처음 와주시면은 고객님의 생활 패턴이라던가 식사를 어떻게 하시는지, 술을 어떻게 드시는지 이런 간단한 문진을 통해서 좀 고객님의 식습관을 파악하고 전반적인 틀을 조금 말씀드리고 있고요. 두 번째에서는 그 말씀드린 식사에 대해서 어떻게 잘하고 계시는지 확인이랑 응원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고, 마지막 상담에서는 이제 감량된 체중이 어떻게 좀 유지하실 수 있으신지, 아니면 또 식사하시면서 힘든 건 없으신지 팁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인터넷에서는 고객님들의 혈액검사 수치라던가 인바디를 딱 확인하고 이렇게 제시한 식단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이렇게 혈액검사나 이런 걸 다 확인해드리고 1:1 상담을 통해서 개개인 맞춤 식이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제시해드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식이 처방을 내린다거나 떡볶이나 탄수화물 아니면 야식 등등 문제점이 딱 있는 그런 분들을 위한 1:1 맞춤 식이영양 처방을 내리고 있어서요. 아마 인터넷보다는 저한테 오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지방 흡입까지 했는데 아직도 빵이 너무 먹고 싶다라던가 야식이 계속 땡기신다라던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또 1:1 맞춤으로 같이 고민해서 도와드릴게요. 초저열량식은 아마 살이 초반에 되게 잘 빠질 수 있는데요. 저희 병원에서 도와드리는 그 인바디 기계가 있어요. 거기에 기초대사량이라고 나오는데요. 그거보다 한 10% 적게, 그러니까 90% 미만으로 드시는 거를 2주 이상 가시면 근육량이 빠질 수가 있어서 기초대사량만큼은 꼭 드시고, 초저열식은 너무 급하신 결혼식을 앞두고 계신다거나 이런 분들한테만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. 지금까지 지방흡입 후 식단 관리를 알려드렸어요. 궁금하신 거 생기시면은 댓글로 또 말씀해 주세요. 안녕 반쪽이들.